간선도로라고 써 있으면 이런 게 어, 자동차 전용도로겠죠. 내부 순환로도 자동차 전용도로고요. 양쪽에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안 보이니까 자동차 전용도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곳에서요. 이런 곳에서 이 큰 트럭을 운전하고 갑니다. 내가 큰 트럭 운전하고 가는데 옆에서 승용차가 쑥 들어오면은 내가 덤프트럭 운전자라 그러면 나는 피할 수 있겠느냐. 저렇게 들어온 승용차를. 또 내가 승용차 운전자라면 아, 나는 저 덤프트럭 앞으로 들어가겠느냐 생각하면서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떤 사고인지 갑니다. 덤프트럭이 앞에랑 같은 차 같아요. 네, 덤프트럭으로 보여집니다. 덤프트럭. 앞에 가는 차랑 같은 규모의 큰 트럭이에요. 잘 가고 있는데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에 차 한 대가 나타날 겁니다. 오른쪽에 차 한 대가 나타나더니 나타나면서 이제 깜빡이를 켜기 시작합니다. 이제 켜기 시작해서 여기에서 어, 길이 좁아드는데 없어지는데 에이크 이렇게 사고 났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저기서 덤프트럭이 가는데 내가 승용차가 더 빨리 갈 수 있어. 그런, 그런 생각으로 앞에 가는 덤프트럭, 자, 삼 차로에서 올라오면 좀 더 빨리 와야죠. 여기서 들어오면서 깜빡이 안 켰죠? 이때 깜빡이 켜죠? 이때 깜빡이 켜더니 저 앞에 차가 길이 없어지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덤프트럭이 나한테 양보해 줄 거로 생각하십니까? 덤프트럭이, 덤프트럭 운전자가, 이건 길이 없어지잖아요. 저럴 때 덤프트럭 운전자가 좀 보일까요? 후방 영상 보시면 어떤 사고인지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후방, 이렇게 생겼어요, 트럭이요. 이렇게 큰 트럭입니다. 덤프트럭이죠? 자, 이런 사고입니다. 잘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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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보셨어요. 길이 없잖아요, 여기. 길이 없는데. 여기 길이 없는데, 여기서. 자, 이 사고. 여러분들이 승용차 운전자라면 저렇게 덤프트럭이 가는데 그 앞으로 갖다 머리 디미시겠, 어떻게, 깜빡 키면서 머리 디미시겠습니까? 승용차 같으면 승용차가 빵 오지 마라고 하거나 브레이크 잡아줄 수 있겠지만 덤프트럭은 높아요, 운전석이요. 이 승용차보다, 이 승용차 지붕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볼까요? 자, 승용차 지붕 여기, 여기, 여기. 여기밖에 안 돼요. 승용차가 얼마, 백오십 정도 되나요? 덤프트럭 운전석은 여기 있습니다. 이백사십 센티미터예요. 그럼 이 위에서, 이 위에서 가면서 앞을 저기 보는데 여기 보일까요? 이게, 이게, 이게? 이 보일까요? 잠자리는 눈이 여러 개 있어서 옆에서 뒤에서 잡으러 가도록 딱 도망가잖아요. 잠자리 눈이 아니에요, 사람 눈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피하죠? 근데 상대편 보험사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아, 왜 그걸 못 피했어? 상대편 보험사에서는 하는 얘기가 참 재밌습니다. 뭐라 그런지 보시죠. 상대편 보험사에서는 아하, 육십 대 사십 주장인데 육십 대 사십. 트럭이 왜 못 뺐느냐? 아, 보고 피해줘야지, 빵 해줘야지, 방운전해야지. 그래서 육십 대 사십을 얘기한답니다. 아마 상대는 덤프를 육십으로 얘기하고 덤프트럭은 어, 상대를 육십으로 얘기하는지, 여하튼 간에 덤프트럭이 사십 퍼센트 내지 상대는 아마 덤프 육십이라는 얘기 같아요. 덤프 쪽은 상대가 육십이라는 것 같고. 여하튼 간에 덤프트럭이 잘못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광고 막 이렇게 바람 불면은 막 흔들리는 거 있잖아요. 식당 같은 데 가면은. 그래서 풍선 이렇게 해갖고 막, 막, 그, 그 옆에 보면 또 이렇게 삐에로 그 한 기 따라 장대 위에 올라가고 가면서 아, 안녕하세요 하면서 숙여갖고 전단지 나눠주는 그 삐에로. 그 삐에로는 요 근처로 보죠. 근데 자동차는 앞으로 달립니다. 아, 내부순환도로 같으면 저 북부 간선도로 같으면은 시속 한 팔십 정도로 달리겠죠. 덤프트럭 한 시속 한 칠십 정도는 달리겠죠. 달리면서 저 앞을 보지 여기를 보겠습니까? 여기를? 저는 저 덤프트럭의 잘못 없다 생각합니다. 일부 판사는, 일부 판사는, 일부 판사라는 것은, 아, 조심성이 많은 판사, 조심성, 조심해라를 갖다 중국에는 소심, 이게 뭡니까? 어, 작을 소자에다가 마음 심자 쓰더라고요. 소심, 그게 조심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미끄러운데 이런데 조, 소심이라고 써 있습니다. 소심한 판사. 조심성이 많은 소심한 판사는 이럴 때 이렇게 하는지도 모르죠. 자, 잘 봐라. 저기 차로가, 삼 차로가 앞으로 쭉 가면서 삼 차로가 없어진다. 삼 차로가 자, 좀 더 가면은 여기서 여기 없어지지 않느냐. 삼 차로가 없어지니까 이럴 때 혹시 저기서 승용차가 들어올지 보니까 조심해서 써야지. 그러면서 앞을 좀 그 요 부분에서는 앞에 보다가 이것도 잠깐 봤어야지. 그러니까 트럭도 한 십 내지 이십 잘못이 있어 라고 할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소심한 판사의 판단에 동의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